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중부지방은 밤부터 차차 구름이 많아지겠는데요. 한편 비 소식이 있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대기가 매우 건조합니다. 화재 예방에도 더욱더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중부지방은 차차 밤부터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2도에서 4도 낮아져 5도에서 10도의 분포를 보이겠지만 내륙과 산지를 중심으로 5도 이하의 분포를 보이며 다소 춥겠고요. 낮 최고 기온은 15도에서 24도가 되겠습니다. 낮 동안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내륙 대부분 지역에서 15도 이상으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니까요. 급격한 기온 변화로 인한 면역력 저하 등 건강관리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전국 대부분 지역에 건조특보가 계속해서 발효 중인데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습니다. 각종 화재 예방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예보 기간에는 건조함을 달래줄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화요일 오후에 전남과 경남, 제주에 비가 내리기 시작해 수요일에는 강원 영동을 제외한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요. 주말 사이 또다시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부터 30일까지 서해안과 남해안, 또 제주도 해안은 천문조에 의해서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입니다. 해안가와 갯바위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